아, 고맙습니다.
그 마무리를 <laughs> 힘드셔서.
<laughs> 더 못할 것 같아요. 더 못할 것 같아요. 더 시키가.
그 회전 운동할 때 의자를 조금 앞쪽으로 걸터 앉아 주시고요.
네.
자, 조금 불편하실 거예요. 무릎을 딱 모아주세요. 제 손 빠지지 않게 꽉.
예.
자, 그 다음에 손은 내 앞으로 나란히. 자, 요거 놓치면 안 됩니다. 잠깐만요.
와.
잠깐만요. 안 되겠어요.
예.
잡아보세요.
예.
됐죠?
예.
앞으로 깍지 껴시고 오늘 잠 잘 주무시겠는데요.
아.
요거 놓지 마시고 왼쪽으로 회전하실게요. 후. 요거 놓지 말고 어디에 힘들어 보세요.
그 여기, 뭐 엄청나요.
그쵸. 옆구리.
예.
네, 제자리로.
어우.
네, 그죠? 다시 후. 집에 있는 물병 같은 거를 무릎 사이에 끼우고 요렇게 회전하시면 지금 이 복부 아마 난리 날, 엉덩이까지 난리 날 거예요.
와우. 아유, 엄청나요. 예.
<laughs> 네.
이게 뱃살이 빠지는 운동이군요.
네, 뱃살, 엉덩이, 허벅지.
아.
그러니까 코어라고 하는, 땀나시네요.
아, 예, 땀이 납니다.
코어라고 하는 근육들이 작동을 하게 돼요.
딱 두 개 했는데 <laughs> 땀이 납니다.
네. <laughs> 지금 그죠.
땀이 삐질 납니다. 예.
MC님이 이렇게 무릎을 모으는 동작이 안 되는 건 이제 허벅지 안쪽에 내전근이 약해서 그런데요.
예. 아, 이쪽 안에가요?
네, 그 근육이 코어랑 연결되어 있어요.
아, 그래서 제가 이게 배도 나오고, 이 배가 늘어진 게 결국 이 허벅지랑도 연결된 거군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이렇게 약해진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이거를,
그래서 이 운동을 한쪽에서 뭐 한 15번 정도 하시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이제 편해지면 고무줄을 이렇게 잡으면요.
예. 아, 밴드.
절로 당겨 보세요. 예. 당겨 보세요. 그렇죠. 호흡하시고 호흡 뱉어야죠. 가세요. 촬영 이게 마지막이죠? 힘드셔도 되죠? 다음에 저 못 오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여기가 정말 아파요.
네네. 그래서 얘가 얇아지는 거예요.
너무 아프네요. 예.
왜냐하면 약간의 근육통이 생겨야 근육이 짧아지거든요.
아, 예. 등에선 벌써 땀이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그죠, 그죠? <laughs> 그래서 모든 운동의 기본이 코어이기 때문에 사실은 코어를 만들고 그 다음 운동을 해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대체적으로 피트니스 센터나 이런 데서 운동하는 분들 보면 남자분들은 뭐 팔만 디립다 하고 있고 막 다리만 디립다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이 코어가 약하면 그 다음은 어려워져서 제가 볼 땐 운동을 시작할 때 아주 기본적인 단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기구 운동. 그렇죠. 예. 그죠? 이게 뭐 몇십 킬로짜리 드는 것보다 더 힘이 들어가는 듯한 느낌입니다.
네. 왜냐하면 팔다리가 움직일 때 코어가 같이 움직여줘야 강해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 동작이 제가 볼 땐 아주 좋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 마무리를 <laughs> 힘드셔서.
<laughs> 더 못할 것 같아요.